이 계곡물은 백일산에서 내려오는 물입니다. 와, 물이 상당히 투명하고요. 바닥에 다 보일 정도로 정말 깨끗합니다. 한여름에 가족들과 함께 물놀이하기 정말 좋은 장소입니다. 아름다운 자연환경이 살아있는 숲속의 전원마을입니다. 계곡과 산세가 너무 아름다운 효동리의 전원주택 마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경주시 양남면 효동리입니다. 야, 효동리로 들어오는 메인도로를 타고 나가시면 지방도와도 상당히 가깝습니다. 지방도를 타고 가시게 되면 바다 해변과도 가깝고요. 와, 자연이 준 선물 피톤치드가 쓰러지는 곳입니다. 산세도 너무 아름답고요. 바로 옆에 백일산에서 내려오는 이 계곡물은 하서천과 합류하는데 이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생산관리지역 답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육백이십일 제곱미터 백팔십팔 평입니다. 도로지분도 열다섯 평 있습니다. 방향은 산 쪽으로 남향이고 북쪽으로는 도로를 끼고 있습니다. 동향을 끼고 건축물을 짓게 되면 정말 햇살 가득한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토지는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는 도로와 평탄지를 이루고요. 토목은 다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집 짓고 전원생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로폭은 사 미터 도로입니다. 차량 진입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자, 마을도로도 참 잘 되어 있고요. 그 마을도로에서 약간 꺼져 있는 땅입니다. 외남로 지방도로까지 육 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저 지방도로까지 나가시면 하서해수욕장까지도 십 분 내외로 도착하는 거리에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총 백팔십팔 평이고요. 도로지분 열다섯 평 해서 총 면적이 이백삼 평이고요. 가장 중요한 매매가는 일억 이백만 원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와, 산세가 너무 아름답고 계곡물이 흐르고요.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펜션 사업도 가능합니다. 바로 옆쪽으로 펜션이 한 두 동 정도 들어와 있습니다. 좋은 공기 맡으면서 단독주택 짓고 행복한 전원생활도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매물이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